2011년 7월 11일 노어이스터라는 아이디의 유저가 한 해외 미스터리 포럼에 의문의 사진 한 장을 올립니다. 평범해 보이는 이 사진은 결코 평범한 사진이 아니었는데요. 사진 속에서 카메라를 향해 손을 흔드는 여인의 이름은 신디로 1985년 열린 오빠 존의 결혼식 리셉션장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사실 노어 이스터의 동생인 브라이언이 보내온 사진인데요. 이 사진은 그들의 막내 동생인 제프의 죽음으로 유품을 정리하다 발견한 것이라고 합니다. 노어 이스터, 브라이언, 제프 형제와 결혼식의 주인공인 존, 그의 여동생 신디 남매는 아주 작은 마을에서 자라 모두 가까운 사이였다고 합니다. 사진 속 신디의 뒤에 보이는 남성은 이 사진을 찾은 브라이언인데요. 사실 브라이언과 신디는 10대 시절 서로 연인 관계였다고 합니다. 작은 동네에서 나고 자랐기에 옛 연인이 이렇게 만나는 건 별 이상한 일은 아닌데요. 그러나 한 가지 사실이 그들을 소름 돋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사진 속 신디 뒤에 찍힌 브라이언이 결혼식 당시 다른 지역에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브라이언은 1977년 결혼을 하면서 다른 지역으로 이주해 2008년 여름 생일 파티에 신디와 재회할 때까지 그녀와 만남을 가진 적이 없으며, 특히 폭력적인 신디의 남편 프랭크는 브라이언이 눈에 띄면 죽인다고 협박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결혼식에 참석했던 모두가 당시 브라이언이 참석하지 않았다고 증언했고, 참석자 명단에도 그가 표시되어 있지 않았으며 결혼식에 정장이 아닌 캐주얼 차림을 하고 있는 것도 설명되지 않는 점 중 하나죠. 물론 이 사진을 찾아서 보낸 브라이언 본인도 존의 결혼식에 참석한 적이 없다고 증언했으며, 결혼식 당시 브라이언과 노어 이스터는 보스턴에서 밴드를 하며 쇼케이스를 준비 중이었기 때문에 만약 브라이언이 결혼식에 참석했다면 같이 작업 중이던 노어 이스터가 모를 리 없었죠. 이 사진을 발견하고 브라이언, 신디와 함께 존의 집을 방문해 결혼식 당시 사진첩을 확인해봤지만 다른 사진들에는 브라이언의 모습이 찍힌 사진이 없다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현재 이 미스테리한 사진 한 장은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도플갱어, 평행우주의 증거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실제 사진을 분석한 전문가들도 사진에 어떠한 조작도 시도되지 않았다는 분석을 하기에 이르렀죠. 절대로 찍힐 수 없는 존재가 찍히고만 이 사진은 과연 도플갱어나 평행우주의 증거일까요? 아니면 정말 우연찮게 너무도 똑같은 사람이 찍힌 것일까요?